오늘은 삼월 이십사일입니다. 머리를 파마를 좀 하려고 미용실을 가보겠습니다. 출발. 출, 출발하겠습니다. 응?
어떤 변명이라도 내게 듣고 싶었어. 후회 우리 헤어지자 말도 못했어. 그냥 그렇게 더 너에게 할 수 없다는.
전 지금 파마를 하고 있습니다. 옆머리는 다운펌을 했어요. 머리 했습니다. 오랜만에. 인스타그램에 보면 이렇게 생긴 머리 많아요. 제 사진에. 여러분, 팔로워 천 명 넘고 싶습니다. 씨에이치오아이 씨에이치에이엔 밑으로 짝대기. 여러분, 많은 팔로우 부탁드립니다. 제발. 이제 오늘의 머리는 조금 제가 계속 검정으로 염색을 해서 톤을 좀 밝게 가고 싶어가지고 뿌리 쪽에 새로 난 머리를 좀 밝은, 티는 안 나지만 아무튼 밝게 해주셨고, 옆머리 너무 떠가지고 다운펌 해주시고 가르마 쪽 파마 이렇게 해주셨습니다. 지금은 이제 학교로 갑니다. 학교 가서 보시죠. 얍!
이게 무슨 일이고?
오늘도 모기춤 춰주시는 건가요?
엄청 커다란 모기가 나의 발을 물었어.
지금은 여기는 순천대학교 학생회관. 맞나? 대학본부.
대학본부잖아.
<laughs> 아, 총학실에서 와가지고. Come on, come on.
어디 가시는 건가요?
아, 저희는 지금 의대유치 설립단에 가는 중이에요.
왜요?
저 짐 챙기러요. <laughs> 오늘 찬미 언니가 머리를 해가지고 한번 보여주시죠.
얍!
이거 약간 내 브이로그 같은데 지금?
근데 누가 브이로그를 남이 찍어줘요?
약간 담담하게 가야 될 것 같고.
<laughs> 가보세요. 모기춤 춰주세요. 안녕하세요. 빠라라라. 오늘 근로장학생과 함께 왔습니다. 오늘 근로장학생 짐 챙기셔야 된다고 해가지고 어, 애플워치까지, 어, 에어팟까지.
앱등인가요?
어, 공육 다 맞는가? 어. 저 공육 아니야? 그거 아니야, 그거 아니야. 이거야, 이거야. 이거야. 그거 저 누나, 오랜만이야.
근데 뭐해? 일 안 하고 뭐해?
와, 비지엠이 하나도 없는데 지금.
애플워치 좋나요? 애플워치요? 핸드폰 잃어버릴 때 좋아요.
저는 반대합니다. 일을 다 보셨나요?
네, 그런 것 같아요.
오늘은 뭐 어떤 놀이를 하실 건지.
오늘은 좀 바쁜데 오늘 일단 사진을 찍고 그리고 제 친구가 먹고 싶다는 그 밥을 먹고 이제 동천을 갈 거예요.
사진은 어디서?
사진? 사진? 아...
총학실인가요?
아니요.
어디요? 사진관이에요?
네. 인생 네컷 찍으려나? 뭐 그런 거 찍을 것 같은데?
아, 총학실에서 인생 네컷 있던데. 얍! 학생지원과였습니다. 우리 푸드코트 및 교직원 식당 담당하고 계시는 김규나 선생님.
네.
우리 선생님 뭐 담당하시죠? 아, 돈. 대학회계 회계 업무 물품관리 일반 서무하시는 고희 선생님. 주영쌤.
정신없음 담당.
<laughs> 이제 갑니다. 오늘 퇴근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.
찬미 학생, 잘 가요.
들었어요 방금? 이런 소리 방금 방금 기침을 너무 심하게 했다. 헛기침을.
와,
찬미 학생.
뭐 치시는 거죠 지금?
사분의 사 박자.
사분 사박자. 퇴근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예, 짠! 자동차에 왔습니다. 이제 퇴근을 해야겠지요. 차를 돌리고.
멍하며 춤을 추는 불빛들.
안녕 여러분. Hi. 반갑습니다. 오늘 비가 오네요. 벚꽃이 아마 뭐 전국적으로 좀 다르겠지만 저희 동네는 거의 뭐 한 이틀 전? 어제? 뭐 이 정도의 만개를 했습니다. 근데 늘 만개와 동시에 비가 엄청 많이 와요. 저는 이 비를 뚫고 슈퍼로 가고 있습니다. 저는 비를 맞기 싫으니까 이 층에 되겠습니다. 젤리 하나 사러 가는데 뭘 이렇게 거창하게 주차를 하나 싶은데요. 어허. 아, 이 층 주차장이 진짜 넓다. 얼렁뚱땅 또 하루가 지나서 삼월 이십팔일 일요일이 됐습니다. 머리를 못 말리고 나왔어요. 어제 비가 많이 오긴 했나봐요. 꽃이 많이 졌네요. 꽃잎이 거의 떨어졌고 광양은 여기도 뭐 저희 집 근처만이겠지만 저는 이따가 저도 산책을 좀 해야겠어요. 선크림도 못 바르고 나왔는데 얼굴 너무 크게 나오네. 저도 벚꽃을 보고 바람. 음, 안녕. 저도 벚꽃을 보고 싶어요. 근데 이제 사람 많은 데를 못 가니까 집 근처에 저길 뭐라고 하지? 놀이터는 아닌데 아무튼 운동하는데 거기에 벚꽃이 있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. 벌써 여기 지금 도착하기 전부터 바닥에 이렇게 벚꽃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아, 이렇게 사람이 있어. 이렇게 집 가까운데 와, 바닥 보여요? 어제 비 오면서 다 떨어졌네. 이렇게 벚꽃이 있습니다. 이렇게 어떻게 지 여기 이렇게 꽃길을 걸어서 다시 집에 갑니다. 음, 여기서 집까지는 엄청나게 가까워요. 일 분도 안 걸려요, 걸어서. 이렇게. 결국 꽃 구경을 했네요. 솔직히 말하면 진짜 멀리서 멀리 가서 꽃 구경하고 싶어요, 저도. 근데 아무도 나랑 안 가죠. 친구가 없어. 나는 개똥벌레. 친구가 없네. 체험 삶의 현장. <laughs> 오늘도 경자씨는 아주머니 뭐 하시는 거예요?
아니, 저는요, 이렇게 <laughs> 따뜻한 봄날이 되어서 이 수국이 또 필날을 상상하면서 이 수국 밑에 거름도 닫아주고 그리고 또 수국 밑에 있는 풀을 좀 잡초를 제거하고 있습니다.
혹시 어디 분이신 거예요?
아, 예, 예, 저는 그냥 아무 데서나 잘 삽니다.
<laughs> 음, 이왕 나온 김에 날씨도 좋으니까 집 근처에 저수지까지 한번 가볼게요. 산책로, 운동할 수 있는 곳, 뭐 화장실 아주 잘 정리가 되어 있는 곳입니다. 저수지 가서 보시죠. 얍! 얍! 그래도 여기가 저 옛날에 운동하던 데거든요. 걷기. 오늘 오랜만에 좀 날씨 좋으니까 어, 뭐야, 어떻게 쓰는 거지? 그 좀 옷을 갈아입고 저수지를 가기로 결정을 해가지고 집 와서 옷을 좀 갈아입었습니다. 오늘의 패션은 나이키입니다. 네, 오늘 나이키 가시죠. 근데 웃두리가 기모야. 뛰면 안 되겠다. 운동에는 또 페이스 조절이 필요하잖아요. 지금부터 뛰면 안 되죠. 도착을 해갖고 이제 뛰어야죠. 진짜 저수지 도착해서 보시죠. 얍! 얍! 도착했습니다. 옛날엔 저수 바람 왜 이렇게 많이 부니? 빠라라라빰. 기가 막혀 이거. 웰컴 폴리스. 아휴, 아휴 숨차. 여기가 이제 산책도 하고 할 수 있는 코스가 있어요. 자, 이렇게 저녁에는 저기 앞에서 분수쇼도 있고, 저기 이제 데크에서 저기 공연도 할 수 있고, 저기 지금 정면 요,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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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찬유리네 창의예술고, 또 저쪽으로 가면 장미공원. 진짜 귀여운 강아지를 만났습니다. 자, 옛날에 운동할 때는 한 세 바퀴, 다섯 바퀴씩 그 돌았어요. 근데 실패를 했죠, 다이어트에. 그래서 이제 요즘 살이 많이 쪘는데 날씨가 좀 풀렸으니까 이제 다시 운동을 좀 해볼까 합니다. 오늘 말고. 좀 앉을까요? 여기 이렇게 다 벚꽃이에요. 이제 집에 갈까요? Let's go.
충분했어 오늘. 일단 여러분 시작이 반인 거 아시죠? 헬스 끊어도 헬스장까지 가는 게 어렵단 말이에요. 일단 집에서 나와서 저수지에 도착을 했다. 이게 오늘의 성과라 생각을 합니다. 이래야 아! 뭐 이렇게 좀 탈 수 있는 건 다 이제 타지 말라고 돼 있고. 이거 그러면 이거를 뭐더러 만든 거야? 이렇게 불평을 하면 안 되죠. 이제 알아서 다 그분들이 하실 건데. 덥다. 역시 일요일에는 운동과 함께하는 삶, 여러분들 운동이 이렇게 중요합니다. 효도르.